우주정복 자금 마련을 위한 로또는 오늘도 당첨되지 않았다. 기분 전환을 위해 라이스페이퍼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거야. 모두 한 발 늦었다고 생각하겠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 왜냐하면 이건 옥수수를 넣은 라이스페이퍼 떡볶이기 때문이지. 나는 팽이버섯도 넣어줄 거야. 짜잔! 과연 라이스페이퍼 안에 옥수수를 넣는 혁신적인 레시피로 떡볶이를 만든 사람이 있을까? 하고 봤지. 하지만 아무도 없더군. 아하하하하. 여러분들도 한번 꼭 만들어 먹어보길 바라며 떡볶이가 보글보글 끓으면은 만들어둔 떡을 넣고 한 솥 끓여주세요. 냐! 개인적으로 라이스페이퍼 두 겹 간 것보다 세 겹으로 만드는 게 훨씬 쫀득하고 맛있어. 두 겹은 이렇게 흐물텅거린달까? 어쨌든 바이.